한 번에 1,000만 원 결제했거든요. 과연 이 두 사진 중 어떤 사진이 before, 어떤 사진이 애프터일까요? 4회차에서 효과가 좀 나타나서 그때 제가 스토리도 올렸었거든요. 4회를 맞고 나서도 눈 밑 꺼짐이라든지 볼패임이 크게 해결이 된 게 저는 느껴진 게 단 하나도 없고, 맞으면서 멍이 정말 너무 심하게 들어서 영상마다 멍이 왜 그렇게 많이 들었냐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나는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좋다 좋다 효과를 못 느꼈던 거지? 네, 이렇게 네모 인간이 되었죠.
작년에만 피부과에 1,200만 원을 썼는데요. 과연 이 두 사진 중 어떤 사진이 before, 어떤 사진이 애프터일까요? 눈치채셨나요? 바로 이 사진이 before, 이 사진이 애프터입니다. 작년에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 결혼을 하니까는 약간 이게 눈이 이렇게 확 돌아가지고 괜찮아, 이 정도 쓸 수 있어 하면서 한 번에 1,000만 원 결제했거든요. 그 결과가 지금 이 모습입니다. 일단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면 before 사진은 핸드폰 사진으로 찍은 게 맞고 애프터 사진은 디카로 찍은 게 맞아요. 근데 이 두 개 다 병원에서 찍어준 거고 다시 여쭤봐서 다시 받아봐도 이게 전이고 이게 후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그게 아니죠. 어쨌든 폰카도 후면으로 찍어가지고 보정 안 하면 이쁘게 나옵니까? 1200을 썼으면 이것보다는 폰카 디카랑 상관없이 더 달라져야 하는 건데 솔직히 많이 달라지지 않았다. 작년에 지인 소개로 청담동에 굉장히 유명한 피부과에 가서 상담을 받았는데 제 고민이 사각턱, 턱 라인, 좀 더 V라인이 되는 게 내 고민이다. 그때 시술 플랜으로 짜주셨던 금액이 한 800만 원 정도가 됐었고, 그러면서 그 달에 이 병원에서 하는 이벤트가 있는데 1,000만 원을 결제하면 적립금 200 해서 1,200을 시술로 쓸 수 있다. 그 얘기를 듣고 고민을 정말 많이 하다가 1,000만 원을 그 자리에서 결제를 했죠. 돈을 이렇게 큰 돈을 써본 적이 없어요. 저는 피부과 시술 많이 받는 사람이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처음 이렇게 제대로 받아본 거여서 몰라서 이런 결과가 나왔던 거거든요. 그래서 결제도 한도를 몰라가지고 나눠서 두 번의 결제를 했었어요.
제가 받은 시술은요, 튠페이스 4번, 스컬트라 4번, 티타늄 3번, 튠라이너 3번, 울쎄라, 써마지, 미간 보톡스, 측두근 보톡스, 턱 보톡스입니다. 이렇게 9가지를 받았네요.
썸네일에서는 6개월이라고 했지만 그건 조금의 어그로가 있었고 한 8, 9개월 사이에 요거를 다 받았던 것 같아요. 각 시술별 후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 영상을 찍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게 사람마다 같은 시술이어도 저한테는 효과 좋은데 남한테는 없을 수 있고 저한테는 없는데 남한테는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 생태계에 시술 영상의 밸런스를 좀 맞추고자 똑같은 시술이지만 추천해주는 사람이 너무 많으면 이 시술은 성공만 하는구나 생각하실 수 있잖아. 저처럼 실패한 사람 후기도 좀 쌓여야 유튜브 영상으로 시술을 결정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객관적인 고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러면 제가 받았던 시술을 어떻게 플랜을 짜주셨는지 말씀을 드리면 2주에 한 번씩 하는 플랜이었고 튠페이스 스컬트라 같은 날, 티타늄 튠라이너 같은 날 해서 2주에 한 번씩 4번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결혼하기 한 달 전에 울쎄라 200샷 간 다음에 써마지는 남은 돈으로 제가 최근에 끄는 거여서 결혼 끝나고서는 한 한 달 전에 받았어요. 제가 중간에 바쁜 일도 있고 결혼 준비하다 보니 스케줄을 못 맞춰서 2주 플랜대로 꼭꼭 지켜서 받지는 못했습니다. 좀 후회되는 건 이때 플랜을 듣고 결제를 할 때 티타늄이 뭔지도 처음 들어봤고 스컬트라도 뭔지 몰랐고 튠페이스만 알아보고 간 거였는데 그때 그냥 그 자리에서 실장님이 해주시는 그런 말씀을 듣고 제가 따로 더 알아보지 않고 그렇게 큰 금액을 긁은 거, 그게 참 후회가 돼요. 시술별 후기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튠페이스. 고주파 시술인데 피부 내에 콜라겐을 자극시켜서 막 탄력이 붙고 재생을 하고 이런 느낌이에요. 저도 이 병원이 튠페이스를 잘한다고 해서 튠페이스 한번 받아볼까 해서 간 거기도 하고 또 저의 얼굴형 고민을 얘기했을 때 튠페이스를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4회를 받았는데 사실 저는 튠페이스는 피부 탱탱하게 차오르는 것도 아직까지는 확연하게 티는 안 나고 얼굴형이 정돈되는 느낌도 3회차까지는 몰랐다가 4회차에서 효과가 좀 나타나서 그때 제가 스토리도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1회만으로 즉각적인 얼굴형의 개선을 보려면 솔직히 저는 비추인데 효과 본 사람도 많고 튠페이스도 워낙 유명한 시술이다 보니까 왜 나만 효과를 제대로 그렇게 느끼지 못했을까? 병원을 바꿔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제 얼굴형이랑도 연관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여기 턱뼈가 있는 편이에요. 여기도 보면은 턱뼈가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얼굴에 살은 많은 편은 아니야. 그래서 이런 볼패임이 좀 있고 역광대가 있고 뼈는 발달을 했는데 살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근데 이런 시술 자체가 콜라겐을 자극시켜서 피부 탄력이면 얘가 진짜 실 리프팅한 것처럼 이렇게 올라붙지 않는 이상 살이 애초에 없는데 여기서 올라붙어봤자 얼마나 티가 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티가 좀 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타입이기 때문에 일단 튠페이스는 4회차에서는 조금 올라붙는 것 같은데? 라는 효과를 느끼긴 했지만 하지만 5회, 6회 이렇게 이어서 할 생각은 없고 3, 4번 만에 얼굴형에 유의미한 효과를 내주는 시술은 아닌 것 같다라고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두 번째는 튠페이스랑 같이 했던 스컬트라. 스컬트라는 콜라겐을 안에 주입을 하는 거예요. 제가 눈 밑도 좀 꺼진 편이고 볼패임이 있는 편이라 여기를 채워주면 상대적으로 역광대나 턱의 부각이 덜해지잖아요. 얼굴이 입체적으로 변하니까. 근데 저는 필러는 넣기 싫어서 대체제로 스컬트라를 추천해주셔서 스컬트라를 맞았는데 스컬트라는 진짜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초반에 영상에서 얘기했을 때는 그때는 한 1, 2회 맞았을 때여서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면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계속 할래요 라고 했는데 4회를 맞고 나서도 눈 밑 꺼짐이라든지 볼패임이 크게 해결이 된 게 저는 느껴진 게 단 하나도 없고 오히려 요번에 맞으면서 멍이 정말 너무 심하게 들어서 영상마다 멍이 왜 그렇게 많이 들었냐라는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고 이거를 빼는데 한 3, 4주가 들었고 아직도 화장 지금 살짝 남아있거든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저는 스컬트라는 다시는 안 합니다.
효과도 별로 없고 멍도 너무 잘 생기고 또 부작용으로 저는 겪진 않았지만 결절이 생길 수 있대요. 그리고 하는 방식도 피부를 박리시키면서 주사 바늘이 들어가서 이 주사가 얼굴을 헤집고 들어가서 여기에 콜라겐 넣고 여기에 콜라겐 넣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프진 않은데 기분이 정말 안 좋아요. 하지만 기분이 안 좋아도 효과만 좋으면 계속 할 텐데 기분도 안 좋은데 효과도 없고 그렇다고 그렇게 싸지도 않고 해서 저는 스컬트라는 비추. 다신 안 맞을 거다. 그리고 세 번째는 티타늄. 티타늄으로 효과 보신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심지어 제 친구도 티타늄으로 효과를 엄청 많이 봤어요. 근데 저는 그냥 그랬어요. 티타늄은 상담실장님이 어떻게 비유를 하셨냐면 이게 굉장히 뜨겁거든요. 오징어를 뜨거운 불에 태우면 얘가 쪼그라들면서 확 올라가잖아요. 그거랑 비슷하게 피부를 뜨겁게 지방을 태우면서 이게 싹 순간적으로 올라붙는데요. 그래서 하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타나고 대신에 단점으로는 유지기간이 한두 달 정도로 정말 짧다. 결혼식이나 웨딩 촬영 전처럼 이때만큼은 무조건 예뻐야 한다라는 생각이 들 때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4회를 끊었는데 저는요 효과가 없어가지고 요 1회를 친구를 줬어요. 그래서 저는 3회만 <laughs> 받았어요. 효과가 없는데 청담동까지 가가지고 받고 오는 내 시간, 교통비 더 아깝다라고 느껴서 1회를 그냥 친구한테 양도했거든요. 그 정도로 그냥 저는 효과가 그랬어요. 이것도 역시 제 생각에는 제가 얼굴에 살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첫 1, 2회를 받을 때는 몸무게 변화가 없었는데 세 번째 받을 때는 3kg 정도 찌고 나서 <laughs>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나아지는 게 보이긴 하더라고요. 티타늄이 비싸거든요. 그 돈의 값어치만큼 확 달라지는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처음에 1, 2회 받았을 때보다는 지금이 좀 더 뭔가 변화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 친구 같은 경우는 볼살, 턱살 요게 고민이 많은 친구인데 그 친구는 너무 만족을 했어요. 같은 병원에서 받은 건데 물론 의사 선생님은 달랐지만 엄청 만족을 해가지고 나 여기 다시 와야겠다라고 말을 할 정도로 그 친구한테는 효과가 있었다. 그래서 티타늄 같은 경우도 얼굴에 살이 있다면 효과가 확 있을 것 같아서 얼굴에 살 있으신 분들은 추천, 없으신 분들은. 그리고 네 번째 튠라이너. 요거 같은 경우는 열이랑 초음파로 지방세포만 딱딱딱 파괴를 해서 요 밑에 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줘요. 튠라이너는 티타늄이랑 같이 세트로 묶어주셔서 같이 세 번을 받았는데 튠의 handpiece의 한 종류거든요. 그래서 그게 튠페이스 하나가 있는 거고 튠라이너도 하나가 있는 건데 그래서 티타늄이랑 같이 해주신 것 같아. 저는 옆에서 봤을 때 이 투턱이 살짝 이렇게 있는 편이긴 했는데 튠라이너가 그것까지 효과가 있지는 않던데요? 이렇게 생긴 턱에 지방이 확 올라붙는다? 그런 느낌은 저는 전혀 받지 못했습니다. 아마 이것도 뭐 튠페이스처럼 한 4회 이상은 받아야 효과가 나타나나 싶을 수도 있긴 한데 그렇게 되면 비용도 진짜 몇백이 들어가고 기간, 시간도 너무 많이 들어서 요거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조금 더 저렴한 뭐 주사나 시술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거를 하는 편이 조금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울쎄라. 울쎄라는 초음파 리프팅인데 초음파가 피부 근막층까지 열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층이 두껍거나 지방층이 많은 사람도 효과를 볼 수 있고 또 모니터를 보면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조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균일하게 조사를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게 싹 얼굴에 올라붙는 리프팅 시술인데 울쎄라는 저는 200샷을 했어요. 수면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200샷이기 때문에 수면으로는 안 했고 그냥 무수면으로 했는데 저는 피부가 너무 예민한 피부여서 그런지 울쎄라를 하고 나서 이쪽 라인에 여드름이 다 났어요. 그리고 200샷만 해서 그런지 그렇게 올라붙었다? 난 그것도 못 느꼈어. 울쎄라는 그렇게 다들 좋다 좋다고 하는데 나는 도대체 왜 그렇게까지 좋다 좋다 효과를 못 느꼈던 거지? 제가 그냥 둔한 것일까요? 라인이 개선되고 그거를 못 느끼겠어요. 근데 울쎄라는 너무너무 유명하고 막 울써마지 하면서 나이가 들면 1년에 한 번씩은 꼭 받아야 되는 시술이다라고 알고 있으니까 이것까지 내가 효과를 별로 못 느끼니 이건 내 얼굴의 잘못이 <laughs> 아닐까. 내가 살이 별로 없고 그냥 뼈가 애초에 그냥 튀어나온 이런 얼굴이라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울쎄라는 워낙 유명하고 아직 한 번 그리고 200샷밖에 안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1년에 한 번씩 받을 예정이기는 하지만 저는 200샷으로 크게 유의미한 효과는 보지 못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써마지. 써마지는 고주파인데 피부 진피층에 조사해서 피부 처짐, 뭐 탄력, 주름 개선 이런 것들을 개선시킬 수 있는 건데 써마지 같은 경우는 뭐 사실 하고 나서 바로 유의미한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진 시술이기보다도 피부 속 탄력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피부에 적금 두는 식으로 1년에 한 번씩 계속 받으면 나중에 40, 50대 때 내 피부가 다르다 이런 걸로 알려져 있는 시술이기 때문에 뭐 이걸로 인해서 바로 효과를 보고 이런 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영상 네모인간이 <laughs> 됐습니다. 영상. 기억하시나요? 제가 이때 수면으로 써마지랑 스컬트라를 같이 했어요. 원래는 튠페이스랑 스컬트라를 같이 했어야 되는데 스컬트라가 기분이 되게 안 좋다 했잖아요, 받을 때. 써마지 할 때 수면인데 같이 받으실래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아 그럼 그렇게 할게요 라고 해서 써마지랑 스컬트라 같이 받았는데 네, 이렇게 네모인간이 되었죠. 엄청나게 붓고 멍도 너무 심하게 들어서 제가 이거를 빼는 데만 해도 3주가 넘게 걸렸어요. 써마지로 붓는 분들이 있으시기는 한데 이 정도는 아닐 거거든요. 근데 아마 이 주사랑 같이 하다 보니 뜨거운 열에너지에다가 주사로 막 이렇게 헤집고 다니다 보니까 피부가 놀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따로 할 걸 그랬어요. 튠페이스 할 때. 왜냐면 이때 스컬트라가 제가 네 번째 스컬트라였고 나머지 세 번은 튠페이스랑 같이 받았는데 그때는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아무튼 다 지난 일이니까. 근데 이런 걸 보면 저처럼 피부가 너무 예민하고 잘 붓는 사람들은 시술 진짜 조심해서 받아야 되겠다 싶은 게 저 울쎄라 받았을 때 턱 여기 다 뭐 났다고 했죠? 이번에 써마지 스컬트라 받았을 때 완전 밑에 다 붓고 얼굴에 멍 다 들었죠? 맨 처음 여기서 시술할 때 티타늄이랑 턱 보톡스 같이 했는데 그때도 티타늄으로 뜨겁게 하고 주사를 놔서 그런지 몰라도 여기가 이렇게 부었었어요. 그때도 네모인간이 됐단 말이에요. 여기만 볼록 부어가지고 뭐야 약간 조석님 그 그림자 있죠?
그런 사람처럼 제가 됐었단 말이에요. 그럼 세 번이나 약간 이런 부작용 아닌 부작용을 겪다 보니까 나는 이 병원이랑 내가 안 맞는 건지 시술이랑 안 맞는 건지 지금 머릿속에서 엄청 혼란인데, 그래서 제가 우리 두별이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첫 번째, 너무 피부가 예민하고 잘 붙는 사람은 시술 정말 잘 알아보고 한 번에 여러 시술 하지 말고 하나씩만 해라. 그리고 두 번째, 병원마다 원장님마다 잘하는 시술이 다 다르니까 그냥 큰 병원에서 원장님 한 분 지정해두고 여러 시술 다 받지 말고 병원 여러 개 돌아다니더라도 이 원장님한테는 이 시술, 이 원장님한테는 이 시술 정해서 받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보톡스, 미간 보톡스, 턱 보톡스, 측두근 보톡스인데, 보톡스는 사실 주름을 예방하기 위해서 맞잖아요. 이미 생긴 주름을 필러 넣는 것처럼 막 필 수는 없는 거고, 제가 얘기할 때 이렇게 미간을 좀 찌푸리는 습관이 있어서 미간 주름을 예방하기 위해서 미간 보톡스 맞고 있고, 턱 보톡스는 몇 번 맞았었는데 사실 저는 턱 보톡스로 인해서 V라인 효과를 못 봤거든요. 제가 근육이 되게 많은 편이에요. 턱 근육이. 장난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턱 보톡스를 지금 한 4-5번 맞아봤는데 이거를 맞고 나서 뭐 얼굴이 V라인이 된다 이런 거는 느끼지는 못했어요. 아마 제가 턱 근육이 진짜 세거든요. 저는 씹는 것도 씹는 거지만 긴장하거나 집중할 때 턱에 힘이 빡 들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보톡스도 금방 풀리고 이 보톡스의 효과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측두근 보톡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처음 맞아봤는데 턱 보톡스만 맞게 되면 턱 근육을 마비시키는 거니까 보상 근육으로 측두근이 커진대요. 씹을 때 이렇게 여기 여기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도 같이 맞아줘야 이렇게 역삼각형 얼굴이 되는 걸 막을 수가 있다라고 해서 맞았는데 저는 그냥 그랬어요. 여기가 뭐 더 작아진다 이런 느낌도 없었고 그냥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냥 미간에만 계속 맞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의 시술 실패 후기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셨는데 이 영상을 찍은 이유가 단순히 실패 경험담을 <laughs> 공유하기 위한 게 아닌 우리 두별이들은 이렇게 저처럼 헛돈 쓰지 마시라 라는 목적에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시술이 무조건 안 좋다는 것도 아니고 시술 저 앞으로도 계속 받을 거예요. 앞으로는 열심히 서치하고 열심히 여러 병원 알아다니면서 받고 나중에는 시술 추천 영상도 올릴 거거든요. 추천할 만한 게 있다면. 그렇기 때문에 막 시술이 안 좋다 이런 영상은 아니고 한두 푼이 아니니까 이왕 시술 결정하실 거 추천 영상, 비추천 영상 여러 가지 다 확인하시고 결제도 병원에서 바로 그날 하지 마시고 실장님이 추천해주는 시술이 있다면 그런 시술들을 집에서 다시 검색을 해봐서 이게 나한테 맞는 시술인지 나한테 효과가 있을 만한 시술인지 개인적으로 정확히 객관적으로도 판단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제를 하셔라. 그래야 저처럼 before랑 애프터가 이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